유치님들 안녕하세요. 가수안주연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30분. 오늘 휴일이죠? 어제보다 지금 낙엽이 많이 더 떨어지고 있는데요. 저는 아침마다 이 코스를 운동을 하고 있는 코스예요. 여기서 또 쭉 가면은 예쁜 단풍들이 아주 많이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보기 좋을 정도로 그렇게 지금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 자꾸 떨어지네요. 제가 여기를 걸으면서 지금 바시락바시락 낙엽 밟는 소리가 들리죠? 저는 힐링보다는 갑자기 내가 밟는 이 낙엽들이 아파할 것 같아요. 물론 내년을 기약을 해서 다시 또 이맘때 되면은 다시 또 이런 모습으로 돌아오지만 우리의 삶은 한번 가면은 그만이죠. 그런 생각을 해서 그런지 참 쓸쓸하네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낙엽을 보니까 색색까지로 지금 물들어가고 있는데 어느새 이렇게 바람에 날리면서 단풍이 낙엽으로 변해서 이렇게 뒹굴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우리 유치님들도 다 각자 기분이 어떠실지는 모르지만 아우 지금 심정은 마음이 애잔하고 쓸쓸하고 그러네요. <laughs> 근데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결혼하기 전에 스잔나라는 영화를 봤었어요. 그때 그 주인공이 병마에 시달리면서 밖에 달려있는 낙엽이 있었어요. 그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자기도 죽는다 하는 그런 영화인데 결국은 주인공이 죽었지만 그 영화를 보고 엄청 많이 울었어요. 슬프고 가엾어가지고. 근데 지금 낙엽을 보니까 그 영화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예요. 그 스잔나라는 그 노래를 제가 좋아했었는데 그걸 한번 우리 유치님들한테 한번 불러볼까요? 지금 아침이라서 목소리도 안 나오지만 좀 이해해 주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는 서산에 지고 쌀쌀한 바람 부네 날리는 오동잎 가을은 깊었네. 꿈은 사라지고 바람에 날리는 낙엽 내 생명 오동잎 닮았네. 모진 바람을 어이 견디리. 지는 해 잡을 수 없으니 인생은 허무한 나그네. 봄이 오면 꽃 피는데 영원히 나는 가네. 꿈은 사라지고 바람에 날리는 낙엽 내 생명 오동잎 닮았네. 모진 바람을 어이 견디리. 지는 해 잡을 수 없으니 인생은 허무한 나그네. 봄이 오면 꽃 피는데 영원히 나는 가네. 아, 유치님들 죄송합니다. 아, 목소리가 확 트이지 않아서 그런 대로 불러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했는지요? 아, 오늘이 휴일입니다. 여러분 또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시고 건강에 신경 많이 쓰시고 with 코로나라도 마스크 꼭 쓰시고 사람 많은데 가지 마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휴일. 오늘도 빠이빠이. 감사합니다.